아멘. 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충만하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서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교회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의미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다시 말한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모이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함께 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교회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함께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축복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축복이요, 성도들이 함께 예배드림이 축복입니다. 우리 서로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함을 이루는 교회가 있음이 하나님의 선물이요 축복인데, 그런데 이 땅에는 완벽한 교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타락한 인간의 죄성으로 인하여 완벽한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교회 생활에서 많은 상처를 받은 어떤 젊은이가 스펄전 목사님을 찾아와서 세상에서 완벽한 교회를 하나 소개해 달라고 하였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웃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여, 형제가 만약 완벽한 교회를 찾거든 나에게 꼭 알려주십시오. 나도 그 교회의 멤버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런 교회를 찾거든 당신은 절대로 그 교회의 멤버가 되지 마십시오. 젊은이는 의아해서 물어보았습니다. 목사님, 왜요? 스펄전 목사님은 그 젊은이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그 교회에 가면 그날부터 그 교회는 더 이상 완전한 교회가 아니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완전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향한 믿음으로 온전함을 향하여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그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향하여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것임을 믿습니다.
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너희도 온전하라. 온전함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만약 완벽한 교회가 있다면 성경은 성경 말씀 중에 한 교회라도 완벽한 교회의 모델을 보여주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이상적인 교회를 말할 때 빌라델비아 교회, 서머나 교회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 서머나 교회도 어떻습니까? 완전한 교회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칭찬받는 교회였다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함께 읽은 고린도전서 말씀에 고린도전후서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고린도 교회의 모습은 완벽한 교회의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 안에 다양한 일들, 좋은 일, 나쁜 일, 선한 일, 악한 일, 모든 복합적인 문제가 다 있는 교회의 모습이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허락해 주셨을까? 여러분, 그와 같은 일들을 통해서 어떻게 성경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인물들이 완전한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아, 그 불완전한 모습이지만 어떻게 하나님 앞에 더 믿음으로 쓰임받는 그 모습을 통해서 오늘 내 자신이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 더 하나님께 믿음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라고 순간순간 깨닫게 됩니다. 이 시대의 교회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더 건강한 교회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건강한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먼저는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는 중심을 잃지 않고 걸어가는 교회입니다. 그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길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 고린도전서 12장 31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여러분, 더욱 큰 은사는 무엇입니까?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성도를 더욱 성도답게 만드는 것이 더욱 큰 은사 아니겠습니까? 그 첫 번째가 바로 사랑의 충만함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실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달란트가 많고 은사가 많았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과 14장의 말씀을 통해서 은사와 달란트와 여러 가지 직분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2장 31절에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이어서 13장 말씀에는 사랑을 말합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그냥 일반적인 사랑이 아니라 아가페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표현하는 것은 보편적인 사랑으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은 완전하지는 않지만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따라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과 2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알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듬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순간 방언을 말하면 좋겠다. 또 때로는 여러 가지 성경에 나오는 그 은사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리 많은 달란트와 능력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소용이 없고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능력이 부족하고 은사와 달란트가 조금 부족해도 주님의 몸된 교회가 사랑이 충만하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덕을 이루는 교회입니다. 덕이라고 하는 단어는 무엇입니까? 덕은 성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도 덕이라고 하는 성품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참 덕이 있으십니다. 또 얼굴을 보면서도 인덕이 있게 보입니다 라고 그렇게 서로 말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적인 표현은 덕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면서 나타나는 성품, 그것이 바로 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적인 덕은 또 무엇입니까? 지체의식입니다. 우리의 몸은 많은 지체들과 함께 이루어진 것처럼 주님의 몸된 교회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 지체를 이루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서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져 있는 하나님 안에서 한 몸을 이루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한 지체가 된 사실이 왜 중요합니까? 고린도전서 12장 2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몸에 덜 귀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서로 채워주고 서로 돌보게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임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서로 따로 떼어져서 생각할 수 없는 것입니다. 고통을 당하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느낍니다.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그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을 통해서 실천적인 방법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우리는 남을 대접한다고 할 때 큰 것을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의외로 대접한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이 어떤 상담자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상담하러 오신 분이 그 상담자에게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저는 가장 큰 고민이 다른 사람이 나만 보면 얼굴을 찡그립니다. 이것이 저에게 있는 큰 고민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담자가 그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먼저 다른 사람에게 웃어 주십시오. 그러면 다른 사람이 당신을 향해 미소를 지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나에게 이런 행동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이런 말을 하지 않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우리는 순간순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내가 대접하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임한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우리 인사를 나누었지만 우리 다시 한번 이번에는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을 보시면서 미소를 활짝 지으시면서 우리 서로 옆에 있는 분에게 환한 미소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해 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질서가 흐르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질서는 때로는 수직적인 질서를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적으로 교회에서의 질서는 무엇입니까? 사랑이 표현되는 것이 질서입니다. 사랑이 어떻게 표현되어집니까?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서로를 귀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의 질서는 서로 귀하게 귀중하게 여기는 가운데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화평을 이루는 것이 질서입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완전한 조화를 이루지 않으셨습니까? 완전한 순종과 완전한 사랑과 완전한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완전한 화평함과 질서를 이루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교회 안의 질서입니다. 네 번째는 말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축복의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고린도전서의 시작이 축복입니다. 그렇다면 고린도전서 맨 마지막 고린도후서 13장 13절은 어떻게 마칩니까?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목사님들이 예배를 마칠 때 축복의 기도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축도를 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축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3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어떻게 하든지 우리의 입술에서 서로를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빌레몬서 1장 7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성도들로 말미암아 이런 고백을 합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서로를 축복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주님의 몸된 교회에 함께 예배할 때마다, 주님의 몸된 교회에 우리가 함께 교회를 발걸음만 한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흘러 넘치는 그 은혜가 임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성으로 인하여서 사람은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사람을 통해서입니다. 교회를 세워가는 통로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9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우리는입니다. 누군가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아니라 나를 포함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동역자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들, 얼마나 영광스러운 직분입니까? 좋은 교회는 좋은 일꾼이 있는 교회요. 좋은 교회는 좋은 일꾼들이 세워져 나가는 교회가 좋은 교회인 줄 믿습니다. 일꾼은 누구입니까? 또한 본을 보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쉽지 않은 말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4장 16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나를 본받으라. 여러분, 낯이 조금 뜨겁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저도 순간순간 이런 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본받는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여러분, 교회 안에는 본을 받을 수 있는 그 본을 보일 수 있는 일꾼들이 더욱더 일어나야 합니다. 기도의 모범을 보이고 예배의 모범을 보이고 신앙생활의 모범을 보이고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 모범을 보이는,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일꾼들이 세워질 때 교회가 점점 점점 더 일꾼이 세워지고 일꾼이 일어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말씀대로 행하며 말씀대로 실천에 옮기는 가운데 우리 교회와 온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